인생 첫. 맛있다. 안녕하세요. 코떼지 TV. 예. 네, 저는 지금 여기 어디로 와 있냐면요, 꼼장어 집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 숯불 소리가 진짜 퍽퍽 나고 진짜 맛있게 들리는데 제가 인생 처음으로 꼼장어를 먹어보려고 해요. 여기 진짜 맛집이라고 제가 들어가지고 먹으러 오는 건데 꼼장어이라는 게 어떤 건지 친구 인스타에서 한번 봐봤긴 했지만 그래도 궁금해가지고 너무 기대됩니다. 양념 꼼장어와 같이 소갈비살을 먹으면 진짜 맛있다는 사장님의 추천을 들어가지고 꼼장어와 소갈비살 같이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바로 들어가 볼까요? 숯불 꼼장어 소갈비살 구이. 오늘 프로필 촬영 끝나가지고 맛있는 갈비살, 소갈비살과 인생 처음에 꼼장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 보시면은 꼼장어와 소갈비살 두 개 나왔어요. 이게 소갈비살 2인분이랑 꼼장어 1인분 시켰는데 딱 비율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소금구이도 있는데 처음 먹을 거니까 양념부터 먹어봐라 이런 추천을 받아가지고 꼼장어는 양념구이로 시켰고요. 소갈비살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시켜보았습니다. 주변에 테이블을 봐도 사람들이 소갈비살과 꼼장어 같이 시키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이거 어떻게 구워야 돼요? 지금 사장님이 구워주시고 계십니다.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저는 오랜만에 콜라와 함께 꼼장어를 즐기고 싶습니다. 꼼장어가 장어랑 어떻게 달라요?
꼼장어는 양식이 안 되고 자연산이고요.
진짜 맛있겠다. ASMR. 오, 이렇게 갈비살이랑 꼼장어 초장에다가 같이 찍어서 먹어볼게요. 인생 첫.
상추에 싸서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꼼장어 식감이 진짜 대박이네요. 대박이에요. 먹었을 때 한 입에 진짜 뭔가 떠지는 느낌? 진짜 꼬릿꼬릿하고 진짜 맛있어요. 쫄깃쫄깃. 깻잎으로 먹어볼 건데 이쪽에서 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건 왜요?
아, 깻잎에 벌레가 여기 알을 까요. 그 다음에 여기가 껄끄러우니까 요것도 하나 더 드시면 맛이 또 틀려져요.
네, 이번에는 깻잎이랑 이렇게 싸서 먹어볼게요.
아까 드신
진짜 행복해요. 깻잎이랑 먹으니까 되게 향이 좋고 이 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좀 할라피뇨 먹었을 때처럼 뭔가 좀 매운 그런 게 있으면서 조금 더 느끼하지가 않고요. 일단 꼼장어의 식감과 이 고기에 육즙이 같이 먹는 것으로 조금 식감은 일본어로 호르몬 미노라는 부위가 있는데 한국어로 까먹었어요. 약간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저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요. 이게 뭐예요?
꼼장어 힘줄, 꼼장어 힘줄, 복같은 거.
힘주.
많이 나올수록 꼼장어 신선하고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친구가 저번에 인스타에서 올렸던 거 보고 되게 신기했거든요. 이게 나오면 좋은 거래요.
네.
신선하고. 저 한번 꼼장어만 먹어볼게요. 양념 꼼장어. 뭔가 씹을 때마다 뭔가가 이렇게 떠지는 그런 소리가 입 안에서 나고요. 냄새는 하나도 안 나요. 생선이라는 거 믿기지 않을 정도로 냄새가 안 나고 식감이 조금 그런 내장 먹었을 때 그런 식감이에요. 양념이라다 보니까 조금 매콤한 맛이 있으면서 숯불 향이 되게 강해서 장어 먹는 거랑 아예 달라요. 장어라기보다는 조금 더 약간 내장? 이런 호르몬? 이쪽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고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보시면은 진짜로 여기 가운데 부위가 되게 크잖아요. 그러니까 장어 먹을 때처럼 여기에 살 부분이 별로 없어서 뭔가 부러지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진짜 곱창은 아닌데 그 양대장인가? 그거 먹었을 때처럼 진짜 약간 그런 내장 먹었을 때 느낌이 나요.
진짜 먹으면 안에서 육도 터지고 계속 꼬리 뭐 쫄깃쫄깃쫄깃쫄깃 이렇게 소리 나요. 맛있다. 짱. 오, 나온다. 약간 이것 때문에 좀 징그럽지 않아요?
요거는 꼼장어 머리인데 머리만 좀 더 익혀주세요.
머리.
예. 머리.
여기 꼼장어는 자연성이어서 양념 맛이 강한 가게는 좀 냄새가 나서 양념으로 그렇게 하시는 가게가 많다고 사장님이 하시네요. 여기는 자연성이어서 많이 익히면은 맛이 없어지고요. 약간 저온 상태로 먹는 게 좋고 좀 덜 익힌 건 아닌데 많이 익히면 일단 맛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구워줘야 되고 이게 꼼장어 머리래요. 근데 어디 얼굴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머리 제일 맛있다고 하니까 먹어봐야겠죠? 조금 익히고 먹어볼게요. 제 생각에서는 제가 만약에 꼼장어 굽기 전에 이렇게 나오기 전에 모습을 봤으면 먹기 좀 힘들 것 같은 음식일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먹어보니까 먹으면서 생각나는 게 어떤 식감이냐면 그 오징어 다리 있잖아요. 일본어로 게소라고 하는데 오징어 다리 구웠을 때 먹었을 때 약간 식감과 비슷해요. 와우. 대박이다. 놀랬어요. 뭔가 쇼크님 프로의 기술. 이거 술 안주로도 대박일 것 같아요. 다음에 일본에서 친구 오면 데리고 와야겠어요. 이 하얀색 게 제가 예전에 꼼장어를 처음 알았을 때 보고 그거 뭐야 이랬었는데 근데 이게 신선한 증거래요. 사장님 서비스해주신 계란찜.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럽고 너무 소금간이 짱. 여기 메뉴가 소금 꼼장어, 양념 꼼장어, 그리고 갈비살, 쭈꾸미, 닭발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까 말했던 5가지의 메인 메뉴를 기본으로 2인분부터 시켜야 돼요. 똑같은 거를. 갈비살과 꼼장어를 드시고 싶으시면은 어느 쪽인가 2인분 시킨 다음에 추가부터 1인분씩 돼요. 여자끼리 올 거면은 3명으로 오거나 좀 많은 인원으로 와서 안주할 겸 술 마셔도 대박일 것 같아요. 이거 꼼장어 머리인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그런 뼈 씹는 그런 드드득 소리도 없고 아까 먹었던 거랑 식감은 비슷해요. 계속 뼈만 있는 게 아니고 어느 부분에서 좀 돼지키 먹는 것처럼 <laughs> 뭔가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그런 맛이 있어요. 단백질. 고기랑 꼼장어 같이 먹는 거 진짜 강추, 진짜 맛있어요. 짠! <laughs> 다 먹었습니다. 아, 진짜로 맛있었고요. 제가 오늘 촬영 끝났다고 진짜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야지 했다가 지금 여기까지 음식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진짜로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꼼장어 인생 처음으로 이렇게 한국에 4년 반 살면서 처음으로 먹어봤는데요. 진짜 맛있네요. 이렇게 맛있는 걸 지금까지 못 먹어봤다니 제가 너무 좋은 거를 놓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꼼장어 맛집입니다. 소갈비살이랑 같이 먹으니까 그 고기의 향과 꼼장어 식감이 조합돼서 진짜 짱이더라고요. 여러분도 꼭꼭 한번 소갈비살과 꼼장어 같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에게 아마 이게 코토하 먹어본 적이 없을 거다 이런 음식이 있으면 댓글에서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